왜 파인애플이라니까? 그냥 파인애플이라 해요. 나 얘기하는 거 아니겠지? 어떻게 하셨지? 근데 왜 이렇게 안 와? 크롱, 크롱, 크롱. 야, 너 뭐하다 이제 와. 영어로 하겠다, 크롱. 그래, 영어로 해. 크롱. How come you are late again? 크롱. I missed the last train. 마지막 기차를 놓쳤어요, 크롱. 아이고, 크롱. 오늘 할 건데, 그게? 영어? 크롱, 그렇구나, 크롱. 마지막 기차를 놓쳐서, 늦었어요, 크롱. 근데 너밖에 안 온 거야? 대체 기차를 왜 탄 거야? 저기 멀리 공룡 친구 만나러 갔다가, 아이, 배에 표를 해가, 기차가 정차하는 바람에, 이유를 좀 제대로 들어. 아휴. 근데 그거 오늘 우리 친구들 그게 질문은 뜻이 왜 또 늦었니? 그리고 대답은 뭐 마지막 기차 놓쳤어 이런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야 뽀로로 왜 이렇게 늦었어? 한 영어로 얘기할게. How come you are late again? I missed the last bus. 마지막 버스를 놓쳤어. 에휴, 그 이유가 뭔데? 마지막 버스가 날 안 보고 그냥 지나쳐 가더라고. 그것 때문에 1시간을 기다려야 돼서. 버스가 1시간 뒤에 온 그런 경우가 있나? 있어. 그러다 치지. 그럼 계획 성공. 계획 성공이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에디 좀 잘하라, 그럼. 미안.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쨌든 에디 지금 왜 이제 와? 미안. How come you are late again? 그리고 I missed the last airplane. 마지막 비행기를 놓쳤어. 비행기를 왜 타? 잠깐 외국의 그 유명한 박사님 만나러 가서 배우고 왔지. 근데 마지막 비행기가 공항에 도착했는데 뭐 벌써 이미 출발해버렸더라고. 아이고야. 왜? 잘했어. 잘했어, 에디 크롱. 어? 뭔가 좀 들었는데. 뭐 어쨌든 다음 친구. 안 왔구나. 아니 대체 오늘 왜 이렇게 다 안 오냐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하필이면 배가 그렇게 못 타가지고. 그래? 너 뭐하다 이리 왔어? 아니 나 영어로 얘기할게. How come you? 잘한다, 에디. 아주 잘한다. 왜 너가 얘기를 해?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너 지금 방금 전에 패티한테 뭐라 얘기를 해야 했지? 너도 그렇고 너도 주의. 뭐라는 거냐 그럼? 그러니까 주의, 그러니까 경고라고. 뭐 어쨌든 How come you are late again? I missed the last taxi. 잠깐만. 아까 배가 늦었다지 않았나? 택시를 놓쳤어요. 아니, ship, ship. 뭐 어쨌든 아, 아. 쟤들이 뭔가 꾸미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쟤들 혹시 영어 좀 배운다고? 나는 how come? 에이? 얘기도 안 하고 you are late again이구나. 영어 갑자기 왜 못하지? I missed the last taxi. 거봐, 루피가 택시 탔잖아. 사실 배 탔는데. 뭐 어쨌든 very good job, very good job, well done. 그럼 나만 두 번 받았다. 그럼 우리도 해줘. Very good job, well done. 아니, 우리도 해줘. Very good job, well done. 우리도 해줘. Very good. 아이, 그만하자. 어우, 힘들어. 너희들 뭐 있었지? 아, 아니? 아무 일도 없었어. 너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았지? 일부러 그랬어. 맞아, 우리 일부러 그런 거야. 영어 요즘 공부 많이 했거든. 나도 공부 많이 했어. 나도 많이 했고, 나도 많이 했다, 그럼. 그렇구나. 뭐지, 영어 잘하더라. 우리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를, 그럼 눌러주세요, 그럼. 근데 오늘 영어 좀 이상하긴 했나, 그럼? 이상했어. 그럼.